넷, 나까지 넷. 아니 다섯이네. 얘네 일단 총수스트롱을 바로 죽여버리고 내가 죽겠다. 어우, 야, 얘 베린이다. 야, 너 아니 이 험한 세상을 어떻게. 핵이네.
미쳤어. 개소리 하지 마.
아, 이제 진짜 안 봐준다. 이 꽉 깨물고 쏜다. 장난치니까 호구로 하네. 어? 됐어. 와, 양옆에 있는데? 내가 이 꽉 깨물라 했지? 그러고 쟤도 나 본 듯? 이 새끼 보소? 야, 씨. 끌어치기, 지렸다, 방금? 신고해도 돼, 이 정도면. 그리고 여기 팔라스 아직 남았으니까 좀만 더 간보자. 아, 나 이거 키가 너무 커가지고 이거 자꾸 정수리에 닿네. 어? 여기에. 어? 얘 나 못 봤나 보구나. 어떡해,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이거 잡으면 진짜 핵이다. 씨발, 맞을 것 같은데 안 맞네, 이게? 아, 이 형님 패기가 너무 강해. 무서워. 킹치마 나 같은 경우? 안 빼지. 빼려고 차 타는 거 아님? 차 좀 확보하려고 타는 거임? 이거 쫄아가지고 간다니까? 이렇게? 이거 오토바이로는 여기 건널 수 있지 않나? 그냥 반대로? 차가 물에 빠져도 한번 해봐야겠다. 될 것 같은데 왠지?
잘만 가면 됐겠다. 이거 되겠네 이거. 충분히 되네, 충분히 돼 이거. 오토바이 쌉 가능. 참. 그쵸. 제가 생각한 루트가 그거였는데 암처럼 잘 안 돼. 아, 근데 요새 진짜 운전 못하는 것 같아요. 요새 운전 너무 못하던데 나? 심각할 정도로. 운전대만 잡았다 하면 그냥 넘어져. 아, 원래도 못하긴 했는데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. 그래서 저게 APL 할 때 그저께 차가 3대다 아니면 2대다 그런 거였으면은 운전 일부러 안 했어. 괜히 내가 운전해가지고 누구 옆에 태운 다음에 차 뒤집으면 <laughs> 또 나한테 정치 온다고. 어? 잠깐만, 이거 원래 표지판이 아 이렇게 있었구나. 안돼 안돼.
배달의 민족 주문.
어? 아! 좋았어! 어떻게 뺏어봐 이거? 아, 깨비참. 이거 잡으면 핵이다. 오, 이 형님도 볼트네? 잠시 대기. 오토바이 세운 거 아닌가? 세웠네, 세웠네. 아, 간다 그냥. 아, 나 피가 조금 후달리는데. 야, 미쳤냐? 아, 잠깐만, 씨. 아, 이거 코너링 왜 이렇게 구리냐? 잠깐만, 이 새끼 나 갖고 노네? 아, 일로 와봐.
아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나 히드라가 된 거 같냐? 침을 오지게 튀기네 모니터에다가. 아니 그리고 저 원래 잘 때도 침 안 흘리면서 자거든요 진짜? 1년에 진짜 손에 꼽는데 이틀 전인가 3일 전인가 와 진짜 줄줄 나오더라 그냥 자는데. 그거에 깼어요. 근데 그거에 나도 놀랬어. 아 나는 원래 이렇게 침을 질질 흘리면서 자는 스타일이 아닌데 와 흥건하던데 막? 들어갔이구연? 진짜 그 베개 요만큼 이렇게 그 자고. 나 바퀴 나가겠다 이거. 나이스! 나이스 좋다! 그렇지, 이걸 원했어. 그래, 이렇게 양각 맞아야 돼. 이게 맞아. 블루 존? 나도 있어 이 새끼야. 일로와 일로와. 딱대 딱대. 잠깐만. 왜 이렇게 넓어? 잠깐만. 너무 안 보이는데? 확인 확인 확인. 아! 아 잘못 가졌다. 오우씨. 자, 한 번만 봐준다 내가. 오케이 잡았어. 얘 아니야 얘? 아까 그 새끼? 오! 아니 얘 뭐하는 거야 근데? 아까부터 계속? 아 존나 정신 사나워 씨. 아 존나 정신 사나워 이 새끼. 한 대 맞았다. 위에 오는 거 확인?
어? 그렇지! 근데 저거 솔로 잘하는 거임. 한 명 확인. 저렇게 차 계속 굴리면서 플레이하는 거 잘하는 거야. 어? 이러면 숫자 끝? 끝인가? 차랑 얘랑 나랑? 근데 이거 M2 프로만 한 6kill 한 거 같다 지금까지. 손톱 깎기? 어? 오른쪽 이겼어. 오케이! 자, 기절이잖아! 잠기고요, 잠기고요. 일로와 이 새끼야! 어! 아! 아, 자기장! 아! 아, 깨비. 아, 나 내가 잡은 줄 알았는데. 아. 그래도 태국 치킨 먹었다. 나이스. 아.